마진율 계산을 잘하고 있는지, 광고로 손해를 보고 있지 않은지 확인하고 계신가요? 엑셀 없이 쉽고 빠르게 마진율과 ROAS를 계산하고 계산된 결과를 엑셀로 받아볼 수 있는 마진계산기 끝판왕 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구글에 셀러야로를 검색하신 후 ROAS 및 마진계산기 링크를 클릭하여 주세요. 사이트에 접속하신 후 필요한 항목들을 작성해 주세요. 모두 입력하신 다음 계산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우측 화면에 순수익, 마진율, 최소 ROAS 등의 내용이 자동으로 계산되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순수익은 모든 지출 비용과 부가세를 제외한 값을 의미하며 최소 ROAS를 통해 광고 손익 계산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끝나면 아쉽겠죠? 로그인 후 하단으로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방금 작성했던 내용과 계산된 데이터를 표 형태로 정리해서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잘못 작성하였거나 불필요한 데이터는 삭제할 수 있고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계산된 결과들을 모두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. 위에 계산된 데이터들은 동일한 컴퓨터, 동일한 브라우저로 접속할 때에만 데이터가 계속 저장되어 있습니다. 이용하시면서 불편한 사항이나 개선 사항이 있으시다면 피드백 부탁드리며 최대한 의견을 반영하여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